안녕하세요. 대운세상입니다. 오늘은 귀신을 부르는 물건 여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떤 이유에서인지 알 수 없지만 집안이 갑자기 어두운 느낌이 들거나 불안한 기운이 감돌 때가 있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사실 이런 느낌은 풍수적으로도 설명이 가능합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물건들이 기운을 모으거나 내뿜기 때문이죠. 특히 일부 물건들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흡수하여 귀신을 불러들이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많은 풍수 전문가들은 풍수적으로 귀신을 부를 수 있는 위험한 물건을 이야기하는데요. 그중 오래된 거울, 사용하지 않는 시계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다른 물건은 어떤 것이 있는지, 왜 귀신을 부르는 물건인지, 꼭 버려야 하는 물건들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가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신다면 앞으로 당신의 인생에 행운과 대운이 가득할 것이며 풍수학에 대한 지식을 배우고 지혜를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귀신을 부르는 물건 여섯 가지 중 첫 번째는 오래된 거울입니다. 거울은 오랜 시간 동안 다양한 기운을 흡수하는 물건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오래된 거울은 과거의 기억과 감정을 담고 있을 가능성이 높죠. 풍수에서는 깨진 거울이나 오래된 거울이 영적인 존재를 불러들인다고 말합니다. 거울은 단순히 반사 기능을 하는 물건이 아니라 집안의 기운을 조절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실제로 지은 씨는 새 집으로 이사한 뒤부터 악몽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방 한구석에 있던 낡은 거울 때문이었을까요? 밤이 깊어지면 거울에서는 이상한 기운이 감돌았고 어느 날 그녀는 거울 속에서 자신이 아닌 다른 존재를 보았습니다. 전문가의 이야기를 듣고 거울을 없애자 그런 일이 생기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처럼 예로부터 거울이 강한 에너지를 담고 있어 차원의 문과 같은 역할을 한다는 속설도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오래된 거울은 과거의 소유자의 에너지를 그대로 간직하고 있을 수 있어 기이한 현상을 초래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이를 막기 위해서는 거울을 자주 닦아 에너지를 정화하고 특히 오래된 거울은 치우는 것이 좋습니다. 깨진 거울은 절대 보관하지 말고 바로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거울을 배치할 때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침대 맞은편에 두면 기운이 불안정해지고 숙면을 방해할 수 있으며 풍수적으로 좋은 거울 배치는 빛을 반사하여 밝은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창문과 마주보는 거울은 집안의 기운을 밖으로 빠져나가게 만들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이에 맞는 해결 방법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거울을 이용한 풍수적인 정화 방법으로는 소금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거울 표면을 소금물로 닦아내면 부정적인 기운을 효과적으로 없앨 수 있습니다. 귀신을 부르는 물건 여섯 가지 중 두 번째는 인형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래된 인형인데요. 인형은 사람의 모습을 본뜬 물건이기 때문에 영적인 존재가 깃들기 쉬운 물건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인형을 기운의 저장소로 보기도 합니다.
특히 오래된 인형이나 버려진 인형은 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승호 씨는 오래된 인형을 하나 사왔습니다. 그런데 그날 이후 집안에서 이상한 일이 계속됐죠. 밤이 되면 어디선가 웃음소리가 들리고 매일 아침마다 인형이 다른 곳에 놓여 있었습니다. 풍수에서는 인형이 영적인 존재가 깃들기 쉬운 물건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떤 인형들은 정이 들거나 애착이 생겨 쉽게 버리기 어렵기도 하죠. 하지만 풍수적으로 보면 오래된 인형은 그동안 쌓아온 기운이 좋든 나쁘든 남아있을 수 있으며 특히 오랫동안 방치된 인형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축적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주인이 없이 오랫동안 버려졌거나 헌 인형 가게에서 가져온 인형들은 알 수 없는 기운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인형이 유독 이상한 분위기를 풍기거나 가까이 있을 때 불안한 기분이 든다면 이는 풍수적으로 좋지 않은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한 해결 방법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불길한 기운이 느껴지는 인형이 있다면 천에 싸서 정성껏 버리거나 소금물로 정화하세요. 인형을 버릴 때는 바로 쓰레기통에 넣지 말고 흰 천이나 종이에 싸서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집에 있는 인형들이 많다면 주기적으로 먼지를 닦고 정리하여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된 인형을 계속 보관해야 한다면 인형 옆에 크리스탈이나 소금 등을 두어 정화 에너지를 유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종종 창문을 열어 자연의 신선한 공기를 통해 공간의 기운을 순환시키는 것도 중요한 정화 방법입니다. 귀신을 부르는 물건 여섯 가지 중 세 번째는 오래된 신발입니다. 신발은 단순한 의류의 일부가 아니라 인간의 발을 보호하며 삶의 방향과 이동을 상징하는 중요한 물건입니다. 특히 풍수학에서는 신발이 사람의 기운을 담는 물건으로 여겨지며 오랫동안 사용한 신발은 그 주인의 에너지와 기억을 흡수한다고 보는데요. 오래된 신발은 주로 낡고 닳아 기운이 약해진 상태로 남아있기 때문에 그곳에 정체된 에너지가 쌓이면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이는 집안의 전체적인 기운에도 영향을 주며 특히 음의 기운이 강해질 경우 귀신을 불러들이는 매개체가 될 수 있습니다. 지훈 씨는 이사한 집 창고에서 신발 한 켤레를 발견했지만 피곤한 나머지 그냥 방치 후 잊고 지내게 됩니다. 하지만 그날 밤부터 꿈에서 신발을 질질 끄는 소리와 문 앞을 누군가 서성이는 꿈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찝찝해진 지훈 씨는 그 후 신발을 버렸지만 꿈은 계속되었고 심지어 그 신발이 문 앞에 놓여있는 기이한 일을 겪었다고 합니다. 그 후에 알게 된 사실은 신발의 주인이 억울한 죽음을 당했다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어떤 신발은 중요한 순간을 함께한 추억이 담겨 있고 어떤 신발은 고통과 슬픔을 간직하고 있을 수도 있다. 특히 사고로 인해 갑작스럽게 생을 마감한 사람의 신발은 강한 감정을 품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신발을 제대로 정리하지 않고 보관하면 그 신발에 담긴 기억과 감정이 공간에 영향을 미쳐 기묘한 현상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이로 인한 해결 방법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신발을 버리기 전에 먼지를 제거하고 물로 깨끗이 씻으세요. 이렇게 하면 부정적인 에너지를 정화할 수 있습니다. 오래된 신발에 소금을 뿌리세요.
풍수에서는 소금이 정화의 역할을 합니다. 신발 안에 소금을 조금 뿌려두면 나쁜 기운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오래된 신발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보관하세요. 신발을 보관할 때는 공기가 잘 통하는 곳에 두어 에너지가 정체되지 않도록 합니다. 귀신을 부르는 물건 여섯 가지 중 네 번째는 검은색 그림이나 불길한 이미지가 있는 그림입니다. 어두운 그림이나 공포스러운 이미지는 공간의 기운을 낮추고 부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밝고 따뜻한 기운이 깃든 그림을 걸어야 한다고 합니다. 검은색 계열의 그림은 우울한 감정을 유발하고 공간의 에너지를 낮출 수 있습니다. 특히 유령, 해골, 어두운 숲, 폭풍우 같은 이미지는 부정적인 파장을 증가시키며 집안의 전체적인 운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희진 씨는 중고로 산 그림을 거실에 걸었습니다. 하지만 그 후 가족들에게 이상한 일이 벌어졌죠. 꿈속에서 그림 속 사람이 자신을 바라보고 있었고 급기야 희진은 거실에서 알 수 없는 속삭임을 듣게 되었습니다. 풍수에서는 어두운 그림이나 공포스러운 이미지는 악한 기운을 불러들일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로 인한 해결 방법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안에 걸린 그림을 점검하고 기운을 맑게 하는 풍경화나 밝은 색감의 그림으로 교체하세요. 따뜻한 색조의 그림, 예를 들어 해돋이, 푸른 바다, 푸른 하늘, 꽃이 만개한 정원 같은 이미지는 긍정적인 기운을 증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림의 위치도 중요한데 거실에는 가족의 화목을 나타낼 수 있는 따뜻한 풍경화를 두고 침실에는 평온한 느낌을 주는 조용한 바다나 숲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림이 너무 날카로운 형상을 하고 있다면 해당 그림을 옮기거나 부드러운 색감이 들어간 액자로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기운을 맑게 하는 밝은 색감의 그림으로 교체하고 불길한 느낌이 드는 그림은 절대 집에 두지마세요. 귀신을 부르는 물건 여섯 가지 중 다섯 번째는 사용하지 않는 시계입니다. 멈춘 시계는 시간의 흐름을 막고 집안의 기운을 정체시키는 물건입니다. 풍수적으로 멈춘 시계는 죽음을 상징하기도 하며 귀신을 불러들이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멈춘 시계는 기운의 흐름을 차단하고 공간의 균형을 깨뜨립니다. 시계는 원래 시간을 측정하는 도구이지만 풍수적으로는 에너지가 지속적으로 흐르도록 하는 역할도 합니다. 집안에 고장난 시계가 오래 방치되면 시간이 멈춘 것과 같은 정체된 기운이 생기며 이는 사람들의 운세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멈춘 시계를 침실이나 거실과 같은 주요 공간에 두면 가족 간의 기운이 약해지고 건강운과 재물운이 막힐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시계가 계속 움직이고 있어야 좋은 기운을 지속적으로 생성한다고 믿습니다. 고장난 시계는 수리하거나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시계를 집안의 좋은 방향, 예를 들어 동쪽이나 북쪽에 배치하면 기운의 흐름을 더욱 원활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침실에는 너무 크거나 요란한 소리를 내는 시계보다 조용하고 부드러운 디자인의 시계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시계는 가족 간의 소통과 재물운을 강화하는 역할도 하므로 깨끗하게 관리하고 정기적으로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수 씨의 집에는 오래된 시계가 하나 있었습니다. 어느 날부터 그 시계가 정확히 새벽 세 시 삼십삼 분에서 멈췄습니다. 그 시간만 되면 이상한 소리가 들리고 집안에서 그림자가 지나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풍수적으로 멈춘 시계는 죽음을 상징하며 영적인 존재를 불러들이는 매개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한 해결 방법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장난 시계는 즉시 수리하거나 버리세요. 특히 새벽에 멈춘 시계는 절대 방치하면 안 됩니다. 귀신을 부르는 물건 여섯 가지 중 마지막 여섯 번째는 오래된 액자 속 사진입니다. 오래된 사진, 특히 흑백 사진이나 낡은 액자 속의 사진은 과거의 기운을 머금고 있어 집안의 에너지를 무겁게 만들 수 있습니다. 풍수적으로 오래된 사진은 정체된 기운을 상징하며 가족의 운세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과거의 안 좋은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사진은 더욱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모르는 사람이 담긴 사진이나 불길한 느낌이 드는 사진은 더욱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진들은 알 수 없는 기운을 품고 있을 가능성이 크며 집안의 기운을 무겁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액자가 오래되어 변색되었거나 부서진 상태라면 이는 집안의 에너지를 방해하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풍수적으로는 깨끗한 액자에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담은 사진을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진을 정기적으로 정리하고 불필요한 낡은 사진은 태우거나 보관 방법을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의 행복한 순간이 담긴 사진을 새로운 액자에 넣어 집안의 기운을 더욱 밝고 활기차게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침실이나 거실에는 생동감 있는 가족 사진이나 자연 풍경이 담긴 사진을 두어 기운을 상승시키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유진 씨는 할머니 집에서 오래된 액자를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가족 누구도 사진 속 사람을 알지 못했죠. 이후로 그는 매일 밤 같은 악몽을 꿨고 거울을 볼 때마다 누군가 자신을 지켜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풍수적으로 오래된 사진은 과거의 정체된 기운을 담고 있으며 때로는 원혼이 깃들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로 인한 해결 방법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진을 보관할 때는 습기와 먼지를 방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정기적으로 닦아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정적인 기운을 없애기 위해 사진을 정화하는 방법으로 소금이나 백단향을 활용할 수 있으며 특히 오래된 사진은 햇빛 아래에서 환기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된 사진을 정리하고 모르는 사람이 찍힌 사진은 불태우거나 신중하게 보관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여섯 가지 물건이 혹시 집안 어느 곳에 자리 잡고 있지 않는지 한 번씩 살펴보세요. 우리 집의 기운을 맑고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하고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아이템으로 채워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풍수적으로 좋은 기운을 유지하려면 집안의 물건을 정리하고 항상 밝은 에너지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기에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 중 집에 있는 것이 있다면 소개해드린 해결 방법을 참고해서 긍정적인 기운으로 바꾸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또한 소중한 분들께도 영상 공유하셔서 모두 대박 터지는 세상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대운세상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집에 풍요와 행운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운세상입니다. 풍수에서 소금은 자연에서 얻은 순수한 광물로 땅의 기운을 머금고 있다고 여겨집니다. 소금이 음기를 흡수하고 양기를 끌어들이는 특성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공간에 흐트러진 기운을 바로잡고 운기를 정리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봅니다. 그중 현관 입구나 주방 등에 소금을 두면 재물운과 건강운까지 불러들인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지금부터 구체적인 장소와 방법을 설명드릴 테니 영상을 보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신다면 앞으로 당신의 인생에 행운과 대운이 가득할 것입니다. 소금을 두면 재물운을 부르는 첫 번째 장소는 현관 입구입니다. 현관은 외부의 기운이 가장 먼저 들어오는 입구로 집 전체의 기운을 좌우하는 핵심적인 공간입니다. 외부에서 들어오는 기운에는 좋은 기운도 있지만 사람과 함께 유입되는 불안정한 음기나 탁한 기운도 많습니다. 이럴 때 현관 구석이나 신발장 안쪽에 소금을 놓아두면 나쁜 기운을 걸러내고 깨끗하고 안정된 기운만 집 안으로 유입되도록 도와줍니다. 결과적으로 이는 집 전체의 운기를 맑게 하고 재물운 상승의 기반이 됩니다. 풍수지리는 바람과 물의 흐름을 통해 인간의 삶에 영향을 주는 기운을 조절하여 행운과 조화를 유도하는 동양의 전통적인 환경학 이론입니다. 그 안에서 좋은 기운을 받아들이고 나쁜 기운을 막는 것이 풍수의 기본 목적인데요. 현관은 그 중에서도 집안의 기가 들어오는 가장 중요한 통로입니다. 이는 집의 입과도 같아서 외부의 좋은 운과 나쁜 운 모두가 드나드는 지점이기 때문에 특별히 신경 써야 하는 공간으로 여겨집니다. 소금은 고대부터 정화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여러 문화권에서 악기를 쫓거나 공간을 정화할 때 소금을 사용하는 전통이 존재하며 동양에서는 소금으로 부정을 탄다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현관은 집안의 기가 들어오는 입구이므로 이곳이 나쁜 기운인 살기, 액운, 병기에 노출되기 쉬운 장소라고 합니다. 풍수에서는 이 나쁜 기운이 들어오는 것을 차단하고 긍정적인 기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소금은 음적인 기운인 부정, 질병, 재난 등을 흡수하거나 중화시키는 작용을 한다고 여겨집니다. 따라서 현관 입구에 소금을 놓으면 외부에서 들어오는 악한 기운을 먼저 걸러주고 깨끗한 기운만이 집 안으로 들어오도록 도와준다고 봅니다. 이로 인해 집안의 에너지 흐름이 원활해지고 자연스럽게 재물운과 인연운, 건강운 등이 개선된다는 것이 풍수적 논리입니다. 풍수에서 재물운은 단순히 돈이 들어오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돈이 흘러들어오고 머무르고 나가는 흐름 전체를 의미합니다. 현관에 악한 기운이 가득하면 재물운이 집안에 머물지 못하고 금세 빠져나간다고 봅니다. 소금을 두는 행위는 이러한 기운의 흐름을 안정화시키고 부정적인 에너지의 누수를 방지함으로써 재물운이 집안에 잘 머물 수 있도록 돕습니다. 전통적으로 소금은 귀신이나 잡귀를 쫓는 도구로 여겨졌습니다. 특히 입구에 소금을 놓는 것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나쁜 것들을 막기 위한 일종의 장벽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몇몇 풍수 이론에서는 집 주변이나 입구에 음기가 강하거나 도로가 집 쪽으로 곱게 들어오는 살기 구조일 경우 소금을 모서리나 구석에 뿌리거나 그릇에 담아두어 정화작용을 하도록 권장합니다. 이러한 정화작용을 통해 공간이 깨끗해지면 자연히 긍정적인 기운이 드나들기 쉬운 환경이 형성되며 재물운도 활성화될 수 있는 터전이 마련됩니다. 소금을 배치할 때 현관 안쪽 양옆에 놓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기운이 집으로 들어오기 직전에 정화되도록 배치해야 합니다. 현관문 기준 좌, 우 구석 혹은 신발장 위도 가능하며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들의 동선에 방해되지 않는 위치에 둬야 한다는 점입니다. 소금의 종류는 정제된 소금보다 자연에서 얻은 천일염이 더 좋은 기운을 지닌다고 여겨집니다. 이는 자연에서 얻어진 재료가 음양의 균형을 더 잘 맞춰준다는 풍수적 해석 때문입니다. 소금을 담는 그릇은 도자기나 유리 그릇이 이상적입니다. 금속 재질은 음기를 강하게 만들 수 있어 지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릇은 되도록 단정하고 깨끗해야 하며 소금의 양은 가득 채우되 넘치지 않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 번 둔 소금은 최소 일주일에 한 번, 늦어도 한 달에 한 번은 교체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된 소금은 정화 능력을 잃고 오히려 나쁜 기운을 머금고 있을 수 있습니다. 사용한 소금은 버릴 때 화장실 변기나 싱크대에 흘려보내며 물로 씻어내는 것이 좋다고 전해집니다. 소금을 현관에 두면 집안 기운의 정화와 안정이 될 것이며 재물운의 유입과 유지 강화가 되고 부정한 기운, 액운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며 생각난 일이 있다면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소금을 두면 재물운을 부르는 두 번째 장소는 부엌, 특히 싱크대와 가스레인지 사이입니다. 부엌은 풍수에서 가정의 부와 건강을 상징하는 공간입니다. 이 공간에서는 물과 불, 즉 수기와 화기가 공존하기 때문에 기운의 균형이 쉽게 깨질 수 있습니다. 특히 싱크대에 물과 가스레인지 불이 가까이 있을 경우 두 기운이 충돌하면서 공간의 에너지가 불안정해지고 이는 곧 재물운의 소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때 소금을 두면 수기와 화기 사이의 충돌을 중화하고 공간의 에너지를 안정화시켜 재물운과 가정운 모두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소금은 이 기운의 균형을 잡아주는 자연적인 조절자 역할을 합니다. 풍수지리는 자연과 인간의 조화로운 관계를 바탕으로 좋은 기운은 불러들이고 나쁜 기운은 막는다는 기본 원칙을 기반으로 하며 거주 공간의 구조, 가구 배치, 색상, 소재, 자연 요소 등 인간의 건강, 관계, 재물 등에 영향을 미친다고 봅니다. 그 중에서도 부엌은 재물운과 직접적으로 연관된 공간입니다. 이는 단순히 음식을 만드는 공간을 넘어서서 집안의 화 에너지와 재물의 흐름을 다루는 중추적인 장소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부엌은 풍수에서 다음과 같은 역할과 의미를 가집니다.
첫째로 재물의 창고, 음식은 생존의 기본이며 음식이 풍부한 집은 곧 재물이 풍족한 집이라는 상징성을 지닙니다. 두 번째는 화의 중심입니다. 가스레인지나 불을 이용하는 도구는 불의 기운을 상징하며 이는 재물운, 명예운, 건강운을 자극합니다. 세 번째는 수와 화의 대립 공간입니다. 싱크대의 물과 가스레인지의 불이 가까이 있으면 수와 상극의 기운이 충돌해 운의 흐름이 꼬이거나 재물 손실이 생긴다고 여겨집니다. 즉, 부엌은 풍수적으로 에너지가 복잡하게 얽힌 공간이며 이곳에서 에너지를 정화하고 균형 있게 유지하는 것은 집 전체의 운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소금은 풍수지리에서 매우 강력한 정화의 도구로 사용됩니다. 음기를 흡수하고 양기를 강화하고 부정적인 기운을 정화하고 공간을 중립화한다. 기운의 불균형을 잡아주는 중화제 역할을 한다 등. 이러한 소금의 성질은 수와 화의 충돌이 일어나는 부엌에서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사이에 소금을 두는 이유로 수와 상극의 기운 중화입니다. 풍수에서 물과 불의 기운은 서로 극한다고 표현합니다. 즉, 물은 불을 꺼뜨리고 불은 물을 증발시키는 대립적인 성질을 갖습니다. 이 두 기운이 너무 가까이 있으면 기의 균형이 깨져 소금을 그 사이에 놓는 것은 마치 중재자 혹은 완충제처럼 작용하여 두 기운의 충돌을 중화하고 기의 흐름을 안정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풍수적으로 운의 누수 방지 및 재물 에너지의 정착을 돕는 중요한 장치로 해석됩니다. 부엌은 집안의 재물운을 관리하는 곳입니다. 음식을 만드는 불화은 재물을 생성하는 동력이며 싱크대의 물은 그 재물을 씻고 순환시키는 통로입니다. 이 두 요소 사이가 조화를 이루지 못하면 돈이 들어와도 새고 투자나 소비에서 손실이 따르게 됩니다. 소금은 재물의 흐름을 잡아주고 흘러나가지 않게 하며 재물의 기가 정체되지 않고 잘 순환되도록 돕습니다. 또한 집안의 에너지 균형을 맞춤으로써 돈이 모이고 쓰일 때도 건강하게 쓰이도록 합니다. 풍수에서는 부엌의 기운이 탁하거나 흐트러져 있을 경우 가족 간 다툼이나 병이 발생한다고 봅니다. 싱크대와 가스레인지의 에너지는 매우 예민하므로 이 둘 사이의 균형이 무너지면 말다툼, 감정 충돌, 지출 증가, 건강 악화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소금을 둘 때는 싱크대와 가스레인지 사이 가능한 한 중앙에 가깝게 배치하세요. 너무 눈에 띄지 않는 위치가 좋지만 지나치게 가려지면 효과가 감소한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그릇의 재질과 형태는 도자기, 유리, 나무 그릇 사용을 권장합니다. 플라스틱, 금속, 알루미늄 등은 음기나 열기와 충돌할 수 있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뚜껑 없는 개방형 그릇이 기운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교체 주기는 칠 일에서 십 일에 한 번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최소한 한 달에 한 번은 교체해야 하며 오래 방치할 경우 역효과 발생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용한 소금은 변기에 흘려보내거나 종이에 싸서 외부 쓰레기통에 버리면 좋습니다.
풍수는 단지 미신이 아닌 심리학과 환경학의 결합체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소금을 부엌에 두는 행위는 그 자체로 공간을 더 깔끔하게 유지하려는 의식적 습관을 자극합니다. 즉, 소금이 있으면 자연히 주변을 자주 닦고 정리하게 되며 이는 위생뿐 아니라 마음의 평정, 가족 간의 관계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소금은 수분을 흡수하고 냄새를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부엌에서는 생선 비린내, 음식물 쓰레기 냄새 등 불쾌한 향이 자주 발생하는데 소금은 이러한 환경을 정화하여 쾌적한 조리 환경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부엌의 소금은 기운의 조율자입니다. 소금을 싱크대와 가스레인지 사이에 두는 것은 단순한 장식이나 미신이 아니라 다음과 같은 풍수적 효과를 노린 실천입니다. 수화상극의 충돌을 완화하여 기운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고 재물운의 누수 방지와 흐름을 강화시킵니다. 가정 내 불화, 질병 등의 문제를 예방하고 쾌적하고 안정된 조리 환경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부엌처럼 에너지가 강한 공간에서는 작은 소금, 그릇 하나가 집안 전체의 흐름을 바꾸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소금을 두면 재물운을 부르는 세 번째 장소는 집안의 북서쪽 방향입니다. 풍수에서는 북서쪽 방향을 건의 방위라고 하며 이는 가장의 위치, 권위, 그리고 금전적 책임을 상징하는 방향입니다. 이 방향이 탁하거나 기운이 정체되면 가장의 운이 약해지고 동시에 집안의 경제적 운세도 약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집안에서 북서쪽을 찾아 그곳에 소금을 놓으면 해당 방향의 기운을 정화하고 가장의 재물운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집 전체의 경제적 안정과 연결되며 조용하고 빛이 덜 드는 공간일수록 효과가 더욱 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집안의 방향별로 각각 상징하는 게 있습니다. 마치 각 방향마다 자리와 역할이 있다고 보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남쪽은 명예, 사회적 위치, 성취를 뜻하고 동쪽은 건강, 가족 간 화목을, 서쪽은 자녀운, 창의력을, 북쪽은 지혜, 내면의 성장을, 북서쪽은 권위, 금전, 귀인, 리더십을 나타냅니다. 자, 여기서 핵심은 바로 이 북서쪽인데요. 풍수에서 북서쪽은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유는 집안의 가장 중심적인 운, 특히 재물과 권위, 귀인을 불러들이는 방향이기 때문입니다. 풍수에서 북서쪽은 건의 자리입니다. 건괘는 하늘을 상징하며 아버지, 리더, 권위를 의미합니다. 이 방향이 튼튼하고 밝은 기운을 가지게 되면 다음과 같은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집안의 가장, 즉 아버지나 경제적 책임자의 기운이 강해집니다. 재물 성공, 명예, 귀인의 도움이 따라옵니다. 리더십, 직업운, 사회적 위치가 탄탄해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즉, 북서쪽이 잘 정비되어 있으면 집안 전체의 운이 좋아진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돈이 들어오는 그릇이 커지고 귀인을 만날 가능성도 높아진다고 합니다. 풍수에서 소금은 단순한 조미료가 아니라 강력한 정화 도구로 여겨집니다. 소금은 나쁜 기운과 음기를 흡수하여 정화합니다. 집안에 이유 없이 돈이 새는 느낌이 들거나 일이 꼬인다고 느껴질 때 소금을 잘 활용하면 흐름이 바뀌는 경우가 많다고 전해집니다. 북서쪽에 소금을 두면 생기는 변화로 첫째, 북서쪽의 탁한 기운을 정화합니다. 북서쪽이 막혀있거나 지저분하면 재물운이 막힐 수 있습니다. 먼지가 많거나 짐이 쌓여 있다면 귀인운, 금전운, 가장의 기운까지 약해질 수 있습니다. 이때 소금이 정화제로 작용하여 탁한 기운을 흡수하고 공간을 맑게 만들어줍니다. 둘째, 권위와 리더십의 기운을 강화합니다. 북서쪽은 집안의 가장 리더의 자리입니다. 이 자리를 깨끗하게 유지하고 소금을 두면 안정된 기운이 자리잡아 직장에서의 인정, 사업의 순조로운 진행, 리더십의 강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귀인을 불러들이는 역할을 합니다. 풍수에서는 좋은 기운이 있는 곳에 좋은 사람이 모인다고 합니다. 북서쪽이 정화되면 새로운 귀인과의 인연, 든든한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넷째, 재물운이 안정되며 누수가 줄어듭니다. 재물운은 단순히 돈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들어온 돈이 잘 쌓이고 건강하게 나가는 흐름까지 포함됩니다. 소금을 두면 그 흐름이 안정되며 지출이 줄고 모으는 힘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소금의 위치는 집 전체 기준으로 북서쪽 방향을 정확히 확인해야 합니다. 나침반 앱이나 풍수 관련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하면 쉽습니다. 벽 모서리, 책장 위, 북서쪽 구석 바닥 또는 탁자, 선반, 화분 옆 등도 좋습니다. 그릇 또한 도자기, 유리, 나무 그릇이 적합합니다. 뚜껑 없는 그릇이 기운의 흐름에 좋고 금속이나 플라스틱 그릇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 유난히 돈이 잘 모이지 않는 집이나 일이 자꾸 꼬이거나 귀인의 도움을 받지 못하고 있다고 느껴지는 집, 가족 중 가장의 기운이 약해 보이는 집, 전반적으로 침체된 분위기가 느껴지는 집은 꼭 실천해보세요. 이러한 경우에는 북서쪽을 정리하고 소금을 하나 올려두는 것만으로도 분위기나 흐름이 바뀌는 것을 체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풍수의 진정한 힘은 단순히 물건을 옮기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행위를 통해 삶을 돌보고 정리하려는 마음가짐이 생기는 데 있습니다. 소금을 배치하는 행동을 통해 가족을 위해 좋은 기운을 만들고 싶다는 마음이 생기고 그 마음이 실제 행동으로 이어지며 그 행동이 결국 운의 흐름까지 바꾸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집안의 북서쪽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지나 박스가 쌓여 있다면 지금이 정리의 적기입니다. 깨끗하게 정리한 후 작은 그릇에 소금을 담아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집안의 기운이 훨씬 정돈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소금은 계속해서 기운을 흡수하기 때문에 이 주에 한 번 또는 소금이 습기를 머금고 눅눅해졌을 때는 반드시 교체해 주어야 합니다. 사용한 소금은 흐르는 물에 씻어 흘려보내거나 종이에 싸서 소각하는 방법도 풍수적으로 적절합니다. 정리하자면 현관, 부엌의 싱크대 근처, 그리고 집의 북서 방향에 소금을 두는 것만으로도 집안의 기운을 정화하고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또한 소중한 분들께도 영상 공유하셔서 모두 대박 터지는 세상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대운세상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